오늘 일요일 아침입니다. 근데 비가 올 것 같아요. 하늘이 아침에 비가 좀 내렸고요. 오늘 일이 순조롭지 않을 것 같습니다. 연못이 비 오기 전에 좀 촬영을 해보고 있어요. 그래서 연못이 지난주에 비해서 상당히 연잎도 많이 나고 또 물도 가득 차고 그러네요. 네. 이렇게 연못이 상당히 하루가 다르게 변해가는 것 같습니다. 작년에 비해서 연잎이 너무 많이 난 것 같아요. 굉장히 많이 났죠. 작년에 비하면 진짜 많이 났습니다. 작년에는 이제 심었고 4월달에, 작년 4월달에 심었죠. 지금 1년이 지났습니다. 이게 연못이 이제 연뿌리 심은 지 이렇게 변해 있습니다. 풍경이. 이렇게 변해 있고요. 아무튼 이렇게 하루가 다르게 변해 갑니다. 연못이. 이제 비가 오면, 오늘 비가 올 것 같은데, 비가 오면 또 다른 풍경이 연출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에요. 네. 올해는 한 연잎이나 연씨 같은 거 이런 거를 활용을 많이 해볼까 하는 생각이에요. 지금 그 연뿌리도 올해 내년 봄에는 한번 캐서 한번 먹어보는 기회를 가져보고요. 이렇게 이제 연뿌리가 많을 것 같아요. 내년에는 밑에가. 네, 이렇게 비가 올라고 하는 일요일 아침입니다. 이렇게. 네.
이제 감꽃이 생기는 것 같아요. 조금씩 이제 감꽃들도 생기고, 이제 대추나무들도 좀 있으면 꽃이 필 것 같고요. 저쪽으로 감나무들도 지금 완전히 이제 이파리가 많이 나와서 감꽃이 맺어 있는 것 같습니다. 일부는 모내기를 저쪽 보면 모내기를 마쳤어요. 이렇게. 그래서 모가 심어져 있는 상태고요. 모내기 맞춰서. 또 이쪽은 아직은 안 심어져 있고 그러네요. 일부는. 자, 이제 오늘도 하루를 시작하겠습니다.